안녕하십니까. 장재바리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금 9월 초인데 이제 슬슬 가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날이 선선하고 그동안 너무 더워서 낚시를 보류했습니다. 지금 붕어낚시 한 5개월 만에 오는 건데 5개월 만에 출조라 그런지 자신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큰 대물보다는 이게 마리수를 볼 수 있는 제 놀이터로 왔습니다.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은 여주에 있는 둠봉에 왔고요. 지금 수심은 대략 70, 60, 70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5대 편성을 했고, 5대, 짧은 데는 18대부터 긴 데는 36대까지 5대 편성을 했는데, 여기가 봄에 한번 물을 쫙 뺐어요. 봄에 저 한 2번이나 와봤는데 낚시를 하려고. 그래가지고 지금 조황이 어떻게 될까 모르겠어요. 그 이후로 처음 오는 거라서 물이 다시 차긴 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정도 수심이면은 아까 고기도 노는 거 봤고 과연 나와줄지. 오랜만에 낚시 복귀하는 건데 좀 대물은 아니더라도 찌맛, 손맛 좀 보고 집에 갔으면 좋겠네요. 그럼 장재바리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3시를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오케이. 우와. 이야. 이야, 찌올림 죽입니다. 아, 한 7치, 8치, 8치 되는 부도가 같은데 8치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자, 하나씩 7치입니다. 아, 오랜만에 5개월 만에 붕어 보는 겁니다. 5개월 만에. 와. 오. 와. 흥분했네, 내가.
자, 제일 긴 36대에서 7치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아, 5달 만에 보는 붕어라서 엄청 좀 설레네요. 그래도 이렇게 찌올림 보고 손맛 보면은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제 해지려고 하니까 나왔는데 현재 시간 5시 반입니다. 한 6시쯤에는 케미를 꽂고 낚시를 할 건데, 이제 여기 특성이 낮에는 그렇게 입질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지켜보기만 했는데 이제 첫수 올라와줬을까 꾸준히 나와줄지 한번 기대감을 갖고 계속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오케이. 우와, 뭐야, 가만. 어우, 왜 이렇게 손맛이 좋아. 아, 야, 약속의 시간이구나, 약속의 시간. 아까 거보다 좀 더 큰 것 같은데요, 무게감이. 과연. 좀 더 커졌습니다. 얘야말로 한 8치 되겠다. 자, 정흑. 아, 얘도 7치네. 자, 7치 한수 추가입니다. 아, 긴 데에서만 나와주네요. 짧은 데에서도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짧은 데는 좀 더 밤이 돼야 되나? 야, 큰일 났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낚시를 하는데 집에서 채비 점검을 안 하고 왔더니 전자케미가 다 녹슬어가지고 안 돼요. 그래서 부랴부랴 차 안을 뒤져보니까, 낚시가방 뒤져보니까 꺾어서 하는 물방울 케미가 딱 2세트 있네요. 야, 이걸로 버텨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짧은 데는 물방울 케미로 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물방울 케미도 이거 오래돼가지고 야광이 될란가 모르겠다. 아, 큰일 났네. 아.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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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아, 이게 안 나와. 와, 왜 이게 안 나오지? 아, 입질이다. 입질이다, 입질이다. 입질이다. 오케이. 와, 야, 제일 짧은 데서 한 마리 나온다. 와, 야, 요거는 5치? 이야, 제일 짧은 데서 한번 나와준다. 제일 짧은 데서 나온 놓치입니다. 5치, 6치 될 것 같은데 이런 애들 때문에 챔질이 안 되는 거지. 이야, 아, 재밌다, 재밌어. 아, 오랜만에 이렇게 찌려보니까 너무 재밌습니다. 의무감 없이 나오고 싶을 때 나와가지고 찌맛 손맛 보는 게 진짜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 올린다, 올린다. 이게 안 나와, 이게. 아, 돌겠네. 진짜 살친가? 오케이. 이야, 와, 힘쓴다. 우와, 언제 끌고 가? 우와, 야, 쫄림 죽이네. 와씨, 이게 감았어. 오케이. 아, 짧은데 죽이네. 역시 짧은 대로 잡으면은 기가 막힙니다. 아, 이게 6치? 야, 올린다. 야, 언제 날라오냐. 아, 찌올림은 확실합니다. 찌올림은 확실한데 5치 당첨. 와.
밥은 간단하게 얼큰 닭게장으로 먹겠습니다. 혼자 올 때는 간단하게 챙겨가지고 팩 같은 거 먹는 게 최고입니다. 쓰레기 갖고 오신 거는 잘 싸가지고 집에 가져갈 때 가져가는 게 최고겠죠? 오케이. 와, 와, 처박니다. 우와, 우와, 무슨 다섯치가 힘이 이렇게 좋아. 이야, 얘는 6치 되겠다. 우와, 얘는 한 6치? 네, 6치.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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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오케이. 뭐야, 잘 나오네. 아, 뭐야 이거. 붕애네, 붕애. 야, 찌는 멋있게 올라왔는데. 네, 현재 시간 5시 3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한 3시 정도에 너무 추워가지고 차에 들어가서 히터 좀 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추울 줄 모르고 옷을 좀 얇게 입고 왔는데 엄청 추워요. 그나마 해 뜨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낚싯대를 안 걷고 갔는데 아직 찌가 그대로 있네요. 네, 이제 1박 2일 낚시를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사실 날씨가 밤에 너무 추워가지고 좀 빨리 정리를 했어요. 집에 가서 집 앞에 있는 목욕탕 좀 가려고. 너무 추워가지고 집에 가고 싶더라고요. <laughs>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제 쌀쌀합니다. 쌀쌀한 게 아니라 추울 정도인데 방한도구 잘 챙기셔가지고 출조 다니시고, 오랜만에 한 5개월 만에 출조를 나왔는데 그래도 꽝은 안 치고 갑니다. 한 5수, 6수 정도 한 것 같은데 뭐 월척급은 아니더라도 뭐 큰 마리수를 바라보고 온 곳이긴 한데 그래도 꽝이 아닌 걸로 만족을 하면서 다음번에는 좀 대물을 노리고 월척 이상 대물을 노리고 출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이 많이 선선해진 만큼 9월, 10월, 11월 바짝 당겨서 열심히 붕어낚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